자, 일단 시험이 끝났으니까, 네, 시험이 끝난 건 끝난 거고요. 근데 자꾸 그냥 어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어, 점수가 안 나왔는데 난 되게 열심히 노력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열심히 노력한 거예요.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그 점수 나온 겁니다. 그걸 안 했으면 그 점수 안 나왔을 거야. 충분히 열심히 하셨고, 근데 그냥 아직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봐. 내가 어렸을 때 게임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컴퓨터가 지금처럼 좋지 않아서 뭐가 필요했냐면 그래픽카드 말고요, 애드온 카드가 필요했어요. 그래픽카드가 놓고 얘가 게임 처리를 잘 못해. 그래서 쓰리디 애드온 카드를 사야 됐거든. 근데 그게 제가 초등학교 넘어 중학교 때였어요. 중학교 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이십몇 년 전이죠. 이십몇 년 전에 쓰리디 카드가 가격이 정확히 기억나요. 이십일만 칠천 원이었어. 근데 중학생한테 이십일만 칠천 원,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육십만 원 정도, 육십만 원까지는 아니고 한 사십만 원 정도 되겠다. 그지? 중학생한테 사십만 원 되게 큰 돈이잖아요, 지금도. 근데 그때는 게임을 너무 하고 싶으니까 그 돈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열심히 돈을 모았죠. 이런저런 방법을 총동원하여. 전 진짜 열심히 모았어요. 진짜 열심히 모았는데 그래도 이십일만 칠천 원까지 가는 길은 꽤나 멀었습니다. 당장 살 수 없었죠. 하지만 결국 꾸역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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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 모으다 보니까 그 돈이 모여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래서 용산에 가서 샀던 기억이 나. 그것도 그때는 용산에 깡패가 되게 많았거든. 왜 굴다리를 지나가면 야, 너 잠깐 줘 보자 라고 하면서 주머니를 뒤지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제가 그 업체에 전화를 해서 돈을 미리 다 입금을 했어요. 그냥 아예 카드만 찾아오려고. 되게 추억인데, 근데 어쨌든 여러분, 저는 진짜 진짜 열심히 모았었고 그래도 이십일만 칠천 원까지 가는 길은 되게 되게 멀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번 시험을 여러분의 기대치보다 못 봤다고 하더라도 그게 여러분이 진짜 진짜 열심히 하신 거예요. 그리고 아직 부족한 게 그냥 남아있는 것뿐이야. 어떤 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진짜 열심히 하셔서 너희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들였었기 때문에 지금 완성도 자체가 다를 수 있죠. 근데 걔네들은 시간이 지나도 올라갈 수 있는 한계점이 명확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친구는 여기까지 이미 채워놨어요. 그리고 영어를 완벽하게 어떤 시험이든 완벽하게 보는 정도가 여기라고 쳐봐. 그러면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면 돼요. 근데 어떤 친구는 여기쯤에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얘가 만약 여기 도달해 놨다? 끝났어. 그럼 더 이상 얘는 실력이 향상되지 않을 거야, 아마. 근데 그러는 상황에서도 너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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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일 거라고, 열심히 하면. 결국 꾸준히 열심히 하면 점수는 나오게 되어 있고 그걸 버티시면 돼요. 근데 그게 버티기가 되게 힘든 게 늘 말했잖아. 수치화되지 않는다고, 우리가 공부한 양이. 그러니까 게임은 수치화가 되잖아. 그러니까 즐겁게 즐겁게 할 수 있는 거야. 경험치 쌓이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공부를 열심히 안 하고 게임을 열심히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게임은 성취감이 남달라요. 내가 어느 정도 하면 레벨이 오른다는 게 확실하니까. 근데 왜 공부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초반이 되게 편하고 쉬워요. 그러니까 초반에 게임할 때는요, 알피지 게임할 때 레벨 일에서 레벨 이가 되는 게 되게 빠릅니다. 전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처음으로 했던 알피지 게임이 파이널 판타지 세븐이었는데 그 게임은 처음에 전투를 시작하자마자 두 번 전투하고 나면 레벨 이가 됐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 게임을 전 캐릭터를 구십구까지 키웠거든요. 안녕. 근데 구십팔에서 구십구가 될 때 있죠. 그때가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한 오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구십팔에서 구십구까지 갈 때. 분명히 앞에서도 레벨업 할 때 일 단계를 레벨업을 한 거고 구십팔에서 구십구 갈 때도 일 단계를 레벨업을 한 거지만 내가 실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 다음 윗단계로 갈 때까지의 시간은 더 많이 걸려. 그걸 인정해야 돼. 근데 어릴수록 그게 인정이 잘 안 돼. 그러니까 그 말이 되게 너무 안타까웠거든. 나는 진짜 되게 열심히 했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왔다라는 말. 아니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점수 나온 거고 충분히 스스로 열심히 한 거 맞고요. 그죠? 그거 저 다 인정해 드리고 대신에 그냥 아직 부족하다. 그러니까 그 부족한 만큼을 채워가기 위해서만 열심히 하면 된다. 그래서 보통 고등학교에서 잘 되는 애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있잖아요. 꾸준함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저는 고등학생 때는 꾸준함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laughs> 죄송한데. 대신에 저는 강사가 되고 나서 굉장히 꾸준하게 열심히 했어요. 누구에게도 네, 부끄럽지 않을 정도까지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열심히 했다고 저기 저 옆에서 어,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은데 왜 저 사람이 나보다 돈을 많이, 많이 벌지? 이건 불공평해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 사람은 그 연봉을 받기까지 내가 모르는 뭔가 했겠지. 그러니까 시장에서 그렇게 판단해서 쟤한테 더 많은 월급을 주고 있는 거겠지.
근데 내가 열심히 하면 어쨌든 그 격차는 계속 좁혀질 거잖아. 참고로 저는 이 학원에 와서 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그 전 해의 연봉보다 낮은 연봉을 받은 적이 없어요. 전 사 년 동안 꾸준히 계속 연봉이 상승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사 년 동안 계속 학생이 늘었어요. 그지? 근데 그게 한 번에 느는 게 아니라고. 내가 일 년 차 때 지금 이 인원을 바랬으면 그건 되게 큰 욕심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고, 그죠? 네, 내가 조금 더 많이 채워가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결국은 고삼 되기 전까지 무조건 실력은 채워질 거고, 그러고 나면 지금보다 조금 더 편할 거야. 근데 편하려면 불편함을 지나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게 편할 수는 없어. 그걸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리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내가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안 나왔다. 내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안 나온 게 아니라 열심히 한 만큼 나왔다 라고 인정하고 가시면 훨씬 더 다음 단계로 가기 수월하다. 근데 언제까지 되게 <laughs> 그런 어린 마음으로 난 열심히 했는데 안 나왔어, 불평불만만 할 거야. 불평불만 해봤자 바뀌는 거 없잖아. 네 점수 바뀌겠니? 안 바뀌고요. 네 실력 늘겠니? 안 늘어요. 음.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 언젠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공부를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반응이 대체로 조금 뭐랄까요? 어, 좀 여유가 있어요. 왜냐면 본인이 공부를 열심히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모님들 중에서 이런 부모님들 계시거든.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까지 너무 열심히 안 했대, 영어를. 전혀 몰랐어. 영어를 잘 몰랐어요. 근데 이번에 일 학년 기말고사잖아요, 지금. 음. 근데 그 친구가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모 학교에 어떤 친구가 있는데 수학과학을 되게 잘해. 근데 영어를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거야, 거의. 정말 제로 베이스에 가까웠어요. 근데 그 친구가 윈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윈터 들을 때 윈터 수업도 듣고 제 문법 특강도 들었어요. 우리 여름방학 때 했던 거. 그걸 겨울방학 때 들었어, 그 친구는. 그리고 이번에 여름방학 때 또 들었어요, 똑같은 거. 그렇게 해서 두 번 들었는데 그래도 문법이 아직 약하다고 본인이 이야기를 해. 그리고 이번에 서술형에서 문법을 어떻게 냈냐면 그 학교가 서술형에서 틀린 걸 다 찾아서 고쳐라. 근데 몇 개 틀렸는지 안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몇 개를 골라야 될지 모르는 거지. 근데 그런 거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인 거야. 사실 같이 클리닉 같은 걸 할 때 느꼈던 게 얘, 얘한테 이걸 설명을 해준다 내가? 그러면 어 그거네요. 그러니까 알아. 그 문법사항은 알고 있어. 근데 풀 때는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최종적으로 걔가 이제 객관식을 두 개를 틀리고 주관식을 좀 많이 망했어요. 근데 객관식 두 개 틀린 게 어느 정도 수치였냐면 그 반에서 자기 반에서 영어를 제일 잘하는 애가 객관식을 두 개 틀렸대. 그러면 그 객관식은 똑같은 거야. 객관식의 격차는 이제 거의 좁힌 거예요. 근데 주관식은 아직 좀 거리가 있는 거지. 근데 걔는 자기 객관화가 그래도 좀 되는 게 본인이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객관식은 답이 다 있잖아요, 선택지에. 그러니까 그걸 선택하면 된다는 걸 이제 어느 정도 파악을 했지만 서술형은 내가 고쳐야 되고 내가 찾아야 되니까 정답을 아직 거기는 부족하구나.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부모님도 그렇게 인정을 해. 아, 이제 객관식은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와서 다음번에 열심히 하면 삼 등급 초반이나 이 등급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계속, 계속 아이가 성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공부를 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확은 잘 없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건 엄청난 재능일 거야. 근데 그 재능은 정말 타고나는 거라. 저한테는 그런 재능이 없었고, 어, 어떻게 보면 제 동생은 어느 정도의 좀 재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동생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거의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 고삼 때 그냥 열심히 해서 정시로 인서울을 했으니까 그 정도면 되게 훌륭한 재능이죠. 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할 때 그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나보다는 공부에는 쟤가 좀 더 재능이 있구나. 근데 쟤는 공부에 별로 관심이 없고 나는 <laughs> 공부에 관심이 좀 더 많았어. 근데 그런 차이가 있죠. 결국 꾸준히 열심히, 거북이처럼. 내가 토끼일 순 있죠. 토끼일 순 있는데 태어났는데 거북이라면 거기에서 내가 토끼를 바라는 건 무리다. 어, 그냥 꾸준히 방향을 잘 잡고 가시면 된다. 어, 그러니까 목적지는 어차피 한 곳이죠. 우리한테 목적지는 일 등급이니까. 근데 일 등급이라는 목적지를 잘 설정해서 그 방향으로 나아가면 아무리 천천히 가도 결국은 도착합니다. 빨리 가려고 하다 보면, 왜 우리 장거리 달리기도 그렇잖아. 장거리 달리기 되게 천천히 꾸준히 뛰어서 가죠. 어떤 미친놈도 사 킬로미터짜리 장거리 달리기에서 백 미터 달리기처럼 백 미터를 달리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가 진짜 아파. 그리고 나중에 백 미터를 그렇게 뛰고 나면 진짜 이렇게 걸어야 돼요. 그게 오히려 더 느려.
그러니까 꾸준하게 그냥 천천히 앞으로 달려간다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네, 위로를 드리고 싶은데 사실 위로라는 게 나 같은 쌉티한테는 크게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위로는 위로고 그거는 다른 분께 받으시고 어, 현실적인 생각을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데이 삼십칠의 표제어부터 볼게요, 여러분. 자, 일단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좀 내려놓고 보게. 어?